사십오 초 넘어가면
그런 게 아니라
저기서 봐, 저기.
나이스! 아!
인천하고 동률이야. 저 인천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야. 한번 모이면 안, 놓, 안 놓치네. <laughs> 무서워. 이제는 다시는 김철님을 옛날에 김철님으로 생각하지 마요.
아, 병원입니다.
오.
나이스.
오 하느라고 작게도 놓쳤어.
아, 아,
아, 무서운 부부네. 무서운 부부야. 아유, 무섭다. 이 부부들 무서워. 어울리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네. 이분은 누가 불렀어, 세수래님은? 어? 왜 온 거야, 여기?
왜요?
아유, 무서워. 아유. 벌써 혼자 여덟 마리야. 아유.
입질이?
부부 합산이 지금, 아유, 무서워. 부부 합산이, 아유, 무서워.
왜 합사 안 하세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더 할 수가 없어. 스무 마리, 스물다섯 마리야. 어우, 야, 소민 이거 이번에 딱
아우,
또 큰 애들도 엄청 많아요.
잡았으면 완전 연예인 되는 건데.
아,
내 말 끝나자마자 딱 잡았어야지.
아,
그럼 연예인 딱 되는 건데.
지금 고기들이 밖으로 다 빠져 있어요. 이 앞에 다 있어요. 입질이 없어요.
아, 이 전문가 같은 얘기를 하네.
아, 여기 바글바글 합니다, 밑에.
<laughs> 어.
들고 하기.
오!
자, 히트, 히트! 어, 고기 깨끗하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
지 알아서 알아서. 예, 예.
이거요? 예, 예, 예. 처음 써봐요.
삼십 개요, 삼십 개요. 삼십 개니까, 예.
오.
와.
아, 무섭다, 무서워. 자, 세수대 구 점입니까? 십 점입니까? 십 점 아니에요? 구 점? 네, 무섭다. 무서워.
이규 사장님 생각이 나가지고 어디 던지고 가서 그냥
와. 따라오는. 내려놓는 거?
부부 합산 스물일곱 마리입니다. 지금 여기서. 자, 히트!
아, 아, 그래서 그냥.
갔어.
네. 야, 소리 올라온다. 화이팅! 손,
아유, 무섭다, 무서워.
손,
무서워.
손.
어이, 히트! 자, 한 점만 더 하시면은 인천팀을 앞서갑니다. 그리고 또 한 점만 더 하면 떡밥팀을 앞서가고요. 그래서 만약에 세수래님이 떡밥팀도 이기고 인천팀도 이기면은 경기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못
<laughs> 오, 서민! 자, 서민 히트입니다. 이규정하고 채비 언니하고 게임을 했는데요. 저 박빙으로 승부를 못 가렸습니다.
이 규정이 진 거 아니야?
아닙니다. 진리가 있나요? 이큐팀, 저 채비팀이 지금 현재 우승이에요. 채비팀이, 채비팀, 떡밥팀, 인천팀 이렇게 붙었는데 채비팀이 우승.
예.
그리고 이 세수래가 혼자 지금 떡밥팀하고 인천팀 다 잡아먹으려고 그래요, 지금.
나이스.
와, 저 무섭다. 한 시간 남았는데 더 해봐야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뭐.
어, 이제 시작인데요.
응? 이제 시작이야? 더 해, 그러면.
저 감독님 한번 보시면은 아주 다이나믹하게 낚시를 합니다. 좀 시끄러워요. 씩씩씩씩 막 소리를 내면서 시끄럽게 합니다. 어우, 봐요. 시끄럽지 않습니까? 자, 히트입니다. 자, 세수래 십삼 점 했습니다. 잘하면 혼자 떡밥팀하고 인천팀을 다 이기고 부부가 저 일, 이 등을 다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간은 약 한 사십 분 남았습니다.
와.
자, 채변이 또 히트입니다.
아, 드세요.
오, 또 히트야?
우와. 어휴, 감사합니다.
아, 이제 건진 거요? 어휴.
나이스!
우와! 폭죽, 폭죽 나간다, 폭죽. 이큐정. 드디어 시작합니다. 이큐정 히트.
나이스.
자, 이큐정 히트.
네?
오, 히트! 자, 이제 관건은 세수래가 이 등을 하느냐, 안 하느냐. 아유, 히트. 정읍입니다. 물티슈 없지?
저는 없어요.
이제 뭐 내가 잡아도 아무도.
아, 부부, 부부 동시 히트입니다.
<laughs> 어?
부부 동시 히트.
필요하세요?
네.
오! 아니요, 저는, 저는 말고 대표님.
어휴, 이제 이큐, 이큐도, 이큐도 이제 들어오네.
나이스!
이큐도. 이큐도 이 입질 파악이 이제 끝났어. 지금부터 시작이야.
거기에 나오죠?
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어, 어떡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됐어.
원장님 에스오에스.
근데 고기 운이 없어서 못 잡아. 자, 수레, 수레, 세수래.
와, 진짜 많이 잡으신다.
십오 점.
오!
고개 딱 나오셔.
아, 아,
올라오더라.
나이스.
어우, 그래, 그래. 자, 세수래와 인천팀 동률 이 등입니다.
나이스. 음.
자, 세수래 인천 동률입니다. 십칠 대 십칠. 열아홉 개예요? 안 본 사이에 그러면 이미 승, 승부가 결정이 났네. 아, 지, 지 감독님하고 뭐 얘기하는 사이에 열아홉 개를 하셨구나. 아, 가면 안 돼요. 이 등이야. 이 두 사람들의 인연을 잠깐 제가 말씀드리면은, 우리 세수래님은 원래 지금 현재는 이제 다른 일 하시는데 예전에 헬스, 유명한 헬스 트레이너였어요.
<laughs> 깨고 계셔.
그래서 헬스 트레이너를 하고 계신데 그 채비 언니가 꽃다운 스물세 살에 이제 체대를 졸업하고 헬스 트레이너를 한다고 서울서 이제 이천으로 그 피트니스 클럽을 간 거야.
스물세 살?
근데 세수래님이 보자마자 꼬셔버렸어. 그래가지고 둘이 부부가 돼서 이렇게 막강 부부 저 조사, 조사단이 됐어.
<laughs>
그래서 고기는 싹 조사버려, 그냥. 만나면은. 무섭다, 무서워.
나이스.
어우, 쌍형, 쌍형.
네.
우린 싸우지 않고 불쌍하게 하는 거야.
나이스.
Thank you. 어우, 쌍형, 쌍형, 쌍형. 자, 십, 이십 분을 남겨놓고 맹추격 중. 오우, 수레, 수레, 이십 점. 자자, 가장 강력한 이 위 후보 세수래입니다. 현재 이 위 세수래 이십, 떡밥팀 십육, 인천팀 십팔 위입니다. 그래, 잠깐, 잠깐 하고 가.
내가 또 밥 먹어요.
길게 안 해요.
지곡에서?
길게 안 해요. 자, 채비 언니 히트입니다.
어, 이따가.
오우, 자, 히트! 세수래 단독 이 위 올라갔습니다. 단독 이 위. 오늘 이렇게 경기가 끝나면은, 인, 저, 마지막 끝날 때 이규종이 할 말이 있을 겁니다. 저 두 부부들한테 이규종이 얘기해 줄 거예요. 이규종은 축하해, 일단 우, 우승을. 채비팀 우승.
나이스.
<laughs> 아, 채비 언니 마지막 히트를 끝으로 토코 토코티비의 최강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등수는 채비언, 채비팀 우승. 아, 연예인이네, 이 친구가. 꼭 끝나면 이 그림 좋으라고 이렇게. 채비팀이 우승이고요. 채비팀 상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십칠 점. 그 다음에 세수래님이 이십일 점. 그 다음에 인천팀이 십팔 점이나 하셨습니다. 그리고 떡밥팀은 십칠 점, 쌍형이 십칠 점. 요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자!
Pack your bags. I got a one-way ticket to explore the world tonight. I want you back, so come with me. Don't look back. I wanna show you the wonders of the universe, girl. Take my hand and you will see. We've got just one life, baby. So live it up, take it one day at a time. Keep it shining like the stars we see above. I wanted to be here by my side, my tropical love.
방방방방 방방방방.
이거 뭐야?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호밍 방방방방 방방방방.
일찌매님?
그렇지!
아!
기억났어?
아! 우리 일찌매님.
그래. 소미님 이거 이거 할 때 주중 토크 할 때 거기서 낚시 딱 잡고서 일지배님이
아, 맞아. 우리 일찌매님, 우리 일찌매님 오늘 오셨나요?
아 나 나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이것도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이거 이거
음, 어떤 거요? 일찌매님! <laughs> 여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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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일찌매님이다.
이 규정이 영 점 칠이 초 차이로 떡킹 대왕에 당선됐습니다.
가자!
사장님 아주 잘 듣네. 왜 안 듣는지 알아요? 오늘 뭐 기분이 그냥 날아가네.
굉장히 커요. 근데 사람들이 그거를 모르잖아요.
음.
그래서 안 나와요.
어글.
어글 어글.
네, 짝방.
아, 오늘 어글이 다 했다. 진짜.
저희가 사실 이제 준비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했는데 기술적인 문제로 아주 정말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떡킹을 졸작을 만들어 버려서 마지막에 그 댓글 올라오는 것도 네 번 다섯 번씩 찾으러 다니다가 결국은 못 봤다는 글이 많이 올라오고 해서 앞으로 더욱더 저희가 만전을 기해서 앞으로 라이브 할 때는 뭐 정말 얼마가 들더라도 제대로 된 기계를 사서 하지 않으면은 라이브는 안 하는 걸로.
네. 네.
제 얼굴에 먹칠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돈 써가면서 이런 망신 당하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음, 네.
그래서 진심으로 제가 닥터케이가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얼굴을 못 들겠는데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토코티비는 최고를 추구를 하는데 정말 부끄럽게 됐습니다. 휴대폰 하나 가지고 찍는 것보다도 못한 이런 짓을 하고 나니까 정말 마음도 정말 무겁고 한데, 하여튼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받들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출연하신 우리 쌍포대령, 그 특별 출연하신 저 이 머리 없으신 분은 바로 지곡낚시터 신 대표님이십니다.
네. 네.
근데 저분이 아주 더킹에 대해서 조예가 깊은데 안 나오셨네.
음, 안 나오셔가지고 아쉬워요.
더킹이 인기가 없지만 더킹 시즌 투를 하면은 꼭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큐정
어,
아, 네.
축하해.
아유, 감사합니다.
음, 정말 의외의 결과인데 이게 만약에 저 생으로 끝까지 쫙 이어졌으면 엄청 재밌었을 것 같아.
의외의 결과.
음, 영 점 칠 몇. 음. 그리고 강, 초강력 우승 후보였던 우리 채비 언니 네. 수고하셨고 아쉽지만은 수고하셨어요. 그리고 그 공포의 인천, 인천 팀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당신들이 정말 무서워.
예.
<laughs> 수고 정말 많이 했어요. 우리 쭈니, 쭈니 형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불꽃 붕어님이 또 선배님 반가워요 해주시고 아까 <laughs> 아, 여기에만 해.
아, 아 나도 하트 좀 받고 싶다. 나도 나도 받고 싶다. 한 번만. 나 안 해주고.
여기 하나 정도.
아.
<laughs> 알았어.
야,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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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엉겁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알았어. 아, 아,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손가락 다 엉겁혔으면. 아, 그 <laughs> 약간 올드한 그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야 이런 거야.
몰라. 나나나나 이런 거 아니야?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런 거 아니야? 왜 몰라?
영감에 불러 아 뒤뜰에 매여놓은 송아지 한 마리를 보았어.
뭐하지?
안 해!
토코티비는 군계일학, 키오라,
안 해! 알면서 왜 모른다 그래.
아, 이름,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 몸이 늙어서 몸보신 하려고 먹었지.
편한케미, 피싱위드,
몰라, 이 부산에 몰라.
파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맞아?
그러게 내 영감이라 하지.
이큐피싱,
진짜 몰라, 이거.
브이쿨과
아, 끝!
안소영, 안소영.
함께합니다.
아, 그래, 오케이. 자.